자, 선급비용 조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급비용 조정, 세무조정하는 거 살펴보는데요. 자, 일단 선급비용의 의미가 뭘까요? 말 그대로 갑니다. 선급했다는 얘기예요. 비용을 지출했는데 선급했다는 얘기예요. 왜? 무슨 말이야? 내년도 비용을 미리 줬다는 얘기겠죠. 선급했다는 얘기가 내년도 비용을 미리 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비용은 내년도 비용이면 올해 비용 처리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자산 처리하는 거죠. 이 선급비용 항목 계정 과목 자체가 자산 계정 과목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 보통 이제 보험료 같은 거, 자동차 보험료. 예를 들어서 자동차 보험료를 7월 1일 날 불입을 했어요. 그런데 보험기간이 보통 언제까지예요? 6월 30일, 1년 동안이죠. 그래서 자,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올해까지는 절반만 비용 처리되고 나머지 절반은 내년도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즉 뭐냐면 두 개 이상의 사업연도에 걸쳐서 발생하는 비용 항목 같은 거, 이 부분들은 회계적으로도 그렇고 세법적으로도 그렇고 각 사업연도별로 안분해서 인식해야 되는 게 맞죠. 그렇죠. 회계도 마찬가지고 세법도 마찬가지예요. 그랬을 때, 자, 이때 보험료라든가 여러 가지 비용들을 지불을 했는데 이게 1년, 보통은 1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두 개 이상 사업연도에 걸치게 되죠. 뭐 1월 1일 날 불입했다면 전혀 해당이 없는데 중간에 불입을 한다는 얘기예요. 대표적으로 쉽게 7월 1일 날 불입하면 올해 반, 내년도 반. 그래서 두 개 이상 사업연도에 걸쳐서 비용이 발생하더라. 그러면 내년도 차기, 올해가 아니라 내년도에 인식해야 될 선급 비용은 얼마냐라는 것을 한번 계산을 해보는데, 이 계산은요, 선급비용 조정명세서 작성하는 이 부분은 실질적으로 사실상 조정명세서를 작성해서 세무조정하는 그런 부분은 많지가 않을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요 화면에 들어가서 잠깐 계산해보고 계산, 선급 비용, 선급 비용으로 계산해야 될 금액만 계산해보고 빠져나와서 그냥 결산서에 보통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선급비용은 회사의 회계 처리 방법에 따라서 세무조정 여부가 달라지는데, 무슨 얘기냐면 결산 분개했다. 결산 분개했을 때 회계 처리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비용을 지출했어요. 보험료 100만 원을 지출했어요. 언제? 7월 1일 날. 그러면 보험료 100만 원 이렇게 하고 보통예금 100만 원 빠져나가겠죠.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나서 결산 분개, 그러니까 기말에 결산할 때 결산 수정 분개한다고 했어요. 그때 선급비용, 미수수익, 선수수익, 미지급비용 뭐 등등등등 이런 부분 결산 수정 분개 사항 중에 하나로 선급비용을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거예요, 이거. 자, 이때 내가 100만 원은 7월 1일 날 지급을 했지만 이 100만 원은 1년 동안 보험료예요. 그러면 7월 1일부터 12월 31일 6개월, 그리고 나머지 6개월 절반은 내년도 비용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올해 비용은 100만 원이 아니라 50만 원 되니까 내년도 비용 처리돼야 될 50만 원만큼은 선급보험료로, 이 선급보험료는 자산이에요. 이 보험료 등은 비용입니다. 그래서 전액 다 비용 처리하는 게 아니고 내년도 비용을 어떻게 선급 비용으로 돌려서 자산 처리해 주자. 요 분개를 하게 되면 결산 분개할 때 회계 처리하게 되면 별도의 세무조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편하죠. 이렇게 하면 돼요. 요지는 뭐냐면 내년도 선급비용 처리해야 될 이 금액 계산은 어떻게 할 거냐 하기 때문에 선급비용 조정명세서 작성하는데, 굳이 선급비용 조정명세서 작성 안 하고 여러분들 그냥 손으로 이렇게 끄적끄적거려서 계산을 해도 됩니다. 큰 문제 없어요. 자, 그런데 결산 시 결산 분개할 때 회계 처리를 하지 않았을 때는 조금 어려워지죠. 자, 합계잔액 시산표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선급비용 또는 보험료 계정 등이 있다면 내용 확인해서 세무조정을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비용 지출할 때 전액 자산 처리를 했어요. 전액 자산. 아, 요거부터 먼저 볼까요? 비용 지출 시 전액 비용 처리했어요. 요 부분이겠네요. 요렇게 전액 비용 처리한 이 부분일 때는 요렇게 회계 처리는 보험료 보통예금 했겠지만 이때 어떻게 비용 처리하고 결산 분개를 안 했어요. 그랬을 때는 선급보험료, 그러면서 보험료 비용을 줄여줘야 되니까 기간이 경과되지 않은 부분, 내년도 부분은 어떻게 손금불산입하면서 자산이 증가하죠. 어떤 거? 선급보험료. 회사는 선급보험료라는 자산가액이 없지만 세법상으로는 선급보험료라는 자산가액이 증가해야 되니까 장부상 자산가액보다 세무상 자산가액이 크죠. 그때는 어떻게 한다고? 유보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손금불산입 유보 처분하는 겁니다. 반대로 비용 지출했을 때 전액 다 자산 처리했어요. 예를 들어서 선급보험료 이렇게 처리를 했고 기말에 가서 결산 수정 분개를 안 했다라고 한다면 전부 자산 처리했지만 이 중에서 절반은 보험 비용 처리를 해야 되니까 기간이 경과된 부분에 대해서는 손금 산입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 자산 처리한 금액이 반으로 줄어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회사가 계상한 선급보험료보다 세법상 계상하는 세법상 인정되는 선급보험료 금액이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세무상 가액이 적으니까 손금산이 마이너스 유발해서 세무조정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그러니까 어떤 게 제일 좋다고요? 요렇게 결산 분개할 때 회계 처리하는 경우 요 부분이 제일 좋겠다. 왜? 세무조정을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실무상은 이제 보통 이제 그 보험료가 자동차 보험료겠죠. 자동차 보험료 등 지출할 때 선급비용 명세서에서 이런 부분들 반영해서 선급비용을 계산을 합니다. 그냥 참고적으로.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명세서 들어가지 않고 그냥 손으로 계산기 두들겨서 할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 복잡한 계산이 아니니까 1년치다 절반이다 또는 6개월치다 3개월치다 뭐 일수 계산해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아주 쉽게 계산할 수 있어요. 굳이 이거는 안 써도 되기는 해요. 근데 여기 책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미리 회계 처리를 하면 별도의 세무 조정은 없고요. 또 더 나아가서 좀 무식하게 회계 처리를 한다면 그냥 이렇게 그냥 비용 지출로 그냥 다 떨어버려요. 아유, 내년도 비용으로 해가지고 선급보험료 비용 손금물산입 해줘야 되는데 아유 그냥 올해 다 비용 떨고 가지. 뭐 이렇게 특히 이제 그 여기는 보험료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소모품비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이 그 전산 회계 2급, 전산 회계 1급 보면 소모품 자산 처리하고 비용 계산하는 거, 또는 소모품비 비용 처리하고 또 자산으로 분개 구분해 주는 거 등등등등 이런 부분이 이론적으로는 좀 나올지 모르겠네. 실무적으로는 소모품비 연말에 가서 안 쓴 부분을 자산으로 남겨주는 거, 아유 그거 누가 해. 그냥 다 소모품비 비용 다 떨어버리죠. 조금 더 적극적이라고 얘기할게요. 과격하게라고 하면 좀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할 때는 아예 그냥 비용 처리하고 요거 안분 계산 안 하고 그냥 넘어가기도 합니다. 여하튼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요 조정명세서 작성하는 거, 선급비용 명세서 작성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 선급비용 명세서 딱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쭉 나오는데 여기 선급비용란이 있고 회사 계상액이 있는데 이 회사 계상은 말 그대로 회사가 장부에 계상한 금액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 선급비용란은 세법상의 금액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선급비용 회사 계상액을 얘기하는 거고요. 어떻게 하느냐? F12 불러오기를 클릭을 합니다. 불러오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선급비용의 지출 시 회계 처리 내용을 등록해서 관련 자료를 자동으로 여기다 반영을 하는데 이때 계정 과목이 있고 계정 구분 등록이 있고 금액 반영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때 계정 과목은요. 선급비용 명세서 작성 대상 지출에 대한 금액이 장부에 반영되는 계정 과목을 의미할 거고요. 계정 구분 등록은 뭐냐? 선급비용 명세서 작성 대상 지출의 종류, 예를 들어서 미경과 이자냐, 또는 선급보험료냐, 선급임차료냐 이런 부분들을 선택을 합니다.
금액 반영란은 지출할 때 회계 처리에 따라서 이렇게 정리합니다. 지출할 때 선급비용 계정으로 했다 또는 비용 계정으로 했다. 선급비용은 자산으로 처리했다는 얘기고 밑에 비용 계정은 말 그대로 비용으로 처리했을 때 금액 반영란의 선택은 선급비용 지급액 이렇게 하고 반영 방식은 선급비용과 회사 계산란의 지출액이 반영이 될 거고 지급액과 선급비용란의 지출액이 반영이 될 겁니다. 자, 여기 계정 구분 등록을 여기 보면 F4 계정 구분 등록을 보면 일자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 예를 들어서 보험료 같은 경우는 양편 초일도 산입하고 말일도 산입합니다. 양쪽에다가. 그리고 이자 비용이라든가 임차료 같은 것은 한쪽에다가 초일, 보통 이제 초일 불산입, 말일 산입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선택해서 정리를 해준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F12 불러오기 팝업창 내용 등록하고 회계자료가 선급비용 명세서 반영이 되면 선급비용 혹시 선급비용 명세서와 상관없는 예를 들어서 보증보험료라든가 이런 부분들, 이런 거 기간 계산하지 않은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은 체크 삭제하고 입력하게 되면 자동으로 안분 계산된 금액으로 수정 반영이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급액란에 선급비용 그리고 관련된 총 지급액을 입력하지만 금액 반영은 이렇게 선택한 경우 자동으로 반영되고 이런 부분들을 쭉 돼 있다. 그래서 조정대상 금액이 계산이 된다라는 건데 조정대상 금액 요거 계산이 되면 뭐 F3 조정 등록해서 할 수도 있지만 보통은 세무조정을 하기가 귀찮으니까 어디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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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한 다음에 어디로 간다고요? 결산서에 다시 반영을 해서 계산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요거 계산하는 건 지금 한참 제가 뭐 대손 충당금 뭐 그다음에 감가상각비 차량 뭐 업무용 차량 그리고 접대비 등등등 이런 거 쭉 하면서 쭉쭉 설명해 오고 있었는데 이거 미리 계산해 가지고 다시 되돌아가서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요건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보시고 만약에 결산서에 반영을 안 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조정 등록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